욜로놀로.
안녕하세요, 욜로놀로입니다. 요즘 날씨가 제법 추워지면서 타이어 공기압 차가 조금씩 변하고 있는데요. 지난번에 쏘렌토 차량에 장착되어 있는 리페어 키트 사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못 보신 분들은 우측 상단 카드를 확인해 주세요. 오늘은 제 쏘렌토 출고 육 개월 됐는데 한 번도 공기압 체크를 안 해서 앞뒤 타이어 공기압이 다르고 표준 공기압보다 빠져 있어서 공기압을 맞춰보려고 합니다. 쏘렌토 타이어 표준 공기압 확인은 운전석 문 쪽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십칠 인치, 십팔 인치의 타이어는 모두 공통적으로 삼십오 피에스아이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트렁크 안쪽에 있는 기본 장착되어 있는 컴프레셔로 오늘 공기압을 맞출 거는 아니고요. 오늘은 신박하고 강력한 타이어 공기주입기를 가지고 왔는데 메이튼에서 나온 휴대용 탱커블입니다. 메이튼에서 예전에 작고 휴대가 편한 공기주입기도 있었는데 이번에 압도적이고 완성형 제품으로 새롭게 출시됐어요. 블랙과 레드의 조화로 파우치가 손잡이도 있고 튼튼해요. 구성품은 메이튼 탱커블 본체와 설명서, 그리고 밸브 클립과 충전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메이튼 탱커블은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은 빠르다, 강력하다, 안전하다, 조용하다, 섬세하다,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저는 손잡이가 달려있는 공기주입구는 처음 보는데요. 바닥 부분을 보시면 실리콘 소재로 받침이 되어 충격 흡수와 마감을 잘했고요. 직관적으로 보여주는 디스플레이와 유아이를 통해 정밀한 공기압 조정이 가능해요. 또 구십 센티미터의 길어진 에어 호스와 빌트인 일체형 호스로 되어 있어서 언제 어디서든 사용 가능한 라이프스타일 아이템이어서 정말 섬세한 제품인 것 같아요. 전원 버튼을 누르면 원형 디스플레이에 불이 켜지고요. 모드 선택을 통해서 자동차, 자전거, 공 이렇게 공기주입을 할 수 있습니다. 밸브 클립을 끼워주고 타이어 공기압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표 압력 도달 시 자동으로 멈추는 오토 스탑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안전하고 정확합니다. 탱커블은 풀금속 기어와 모터로 강한 힘을 유지해줘서 빠르게 공기를 주입해 줍니다. 특수 설계된 이백 와트 고출력 실린더와 구천삼백 밀리암페어의 최대 용량 배터리를 통해 강력한 힘이 작용합니다. 그래서 빠르게 공기주입도 가능한 거예요. 제가 제품이 조용하다고 했는데 기아에서 제공되는 제품보다 조용한 거지 아예 소음이 없다는 거는 아닙니다. 다음은 탱커블 뒷면에 고압 테이퍼 노즐, 니들 노즐, 프레스타 밸브까지 있는데요. 이번에는 자전거 타이어 공기 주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드를 눌러 자전거 모드로 세팅을 합니다. 자전거가 깜빡이면서 자전거 모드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자전거 타이어에 맞게 노즐을 변경해 줍니다. 다시 전원 버튼만 눌러주면 끝!
쉽죠? 마지막으로 바람 빠진 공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모드를 눌러서 공을 세팅해 줍니다. 깜빡이면서 공이 세팅이 됩니다. 그럼 플러스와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서 제가 원하는 압력의 세팅 값을 설정해 주면 됩니다. 제가 세팅한 압력값이 너무 높아서 임의로 전원 버튼을 꺼서 전원을 껐고요. 공에 공기를 주입할 때는 자동차와 자전거 타이어보다는 모터 속도가 느리게 작동되는 것도 알 수 있었습니다. 에어 호스가 길어서 공기 주입하면서 정말 편했는데 기아에서 제공하는 것보다 십 센티미터 정도는 긴 것 같아요. 탱커블 사용 시에 어두운 밤이나 지하 주차장에서도 제품 전면에 삼백 루멘 엘이디 조명이 네 가지 모드로 작동됩니다. 캠핑장 가서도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탱커블 타이어 공기압 주입기는 스마트폰, 태블릿, 노트북 등의 전자기기를 충전할 수 있는 보조 배터리로도 활용 가능하기 때문에 캠핑 시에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새로워진 메이튼 탱커블 공기주입기로 공과 자전거 그리고 자동차까지 타이어에 공기주입을 해봤습니다. 기존에 비해 제품은 커졌지만 단점들을 보완한 강력하고 신박한 제품임에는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공기압을 맞추고 사십 분 가까이 주행을 했는데 타이어 공기압이 일정한 것을 보니 작업이 잘 되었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욜로놀로였습니다.
욜로 놀로 욜로 놀로.